후광 있는 쿠키 여기 없지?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질 순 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질 순 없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좋은 싸움이었다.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다치기 싫다면 물러서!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클라이맥스입니다.
하나도 재미없어.
쉬어야겠어요. 다들 무사해?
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계산이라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죠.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정해진 운명이었어요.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식은 죽 먹기지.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정해진 운명이었어요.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당연한 결과인 것을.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전군 들어라. 우리의 승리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왕이 될 거야.
9시.
8월 12일 목요일입니다.